안녕하세요. SD 애견 미용학원입니다. 오늘은 견체 용어 중에 다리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Narrow thigh, 폭이 좁은 대퇴부를 말한다. Narrow front, 앞다리의 간격이 좁고 앞가슴 폭이 좁은 front를 말한다. 보르조이가 대표적이다. Down in pastern, pastern이 앞쪽으로 경사진 것을 말한다. 지구력이 결여되는 결점이 있다. Barrel hock, 발가락 부분이 안쪽으로 굽어 밖으로 돌아간 비절을 말한다. Bowed front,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활처럼 굽은 안짱다리를 말한다. Thigh, 후지의 엉덩이에서 무릎 관절까지의 대퇴부를 말한다. Upper thigh라고도 한다. Second thigh, 후지의 무릎 관절부터 비절까지의 하퇴부를 말한다. Lower thigh라고도 한다. Stifle, 대퇴골과 하퇴골을 연결하는 무릎 관절을 말한다. Straight front, 일직선상의 front를 말한다. Terrier front라고도 한다. Straight hock, 각도가 없는 관절을 말한다. Stiff front, 어깨가 높아서 깎아지는 듯한 front를 말한다. Sickle hock, 비절이 낮은 낫 모양의 관절을 말한다. Out at elbow, 팔꿈치가 밖으로 돈 것을 말한다. Upper arm, 상완부를 말한다. Elbow, 팔꿈치를 말한다. Wide front, 앞발 간격이 넓은 front를 말한다. 불독이 대표적이다. Well bent hock, 이상적인 각도의 비절을 말한다. Cow hock, 뒷다리 양쪽이 소처럼 안쪽으로 구부러진 다리를 말한다. Twisting hock, 체중이 과도해 지탱이 어려워 좌우 비절 관절이 염전된 것을 말한다. Pastern, 손의 관절과 손가락 뼈의 부위를 말한다. 중수골이라고도 한다. 앞다리의 가운데 뼈, 뒷다리의 가운데 뼈를 말한다. Forearm, 전완부라고도 한다. Front, 앞다리, 앞가슴, 가슴, 어깨, 목 등을 포함한 개의 전반부를 말한다. Fiddle front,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굽은 front, 발가락도 밖으로 향한다.
호크, 아랫다리와 pastern 사이의 뒷다리 관절을 말한다. 비절이라고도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